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윤입니다. 와, 진짜 오랜만인데요. 제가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카메라를 켠 이유는 바로 짜잔! 바로 제 뒤에 있는 이것들 때문입니다. 제가 이번 가을 겨울 시즌을 준비하면서 산 옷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 몇 가지를 가져왔고요. 그리고 제가 직접 사지는 않았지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은 게 몇 가지 있어서 이렇게 오늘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영상 중간중간에 제 근황들도 살짝씩 말씀드리려고 하니까 꼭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는 바로 짜잔! 주얼리인데요. 이 제품은 안나루이사라는 브랜드의 제품이에요. 굉장히 생소한 브랜드죠. 사실 저도 원래 모르는 브랜드였는데 이번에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셔서 처음으로 알게 된 브랜드예요. 안나루이사는 미국 주얼리 브랜드인데요. 환경을 굉장히 많이 생각하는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패키지에도 보시면
100% 재활용된 종이로 만들어진 박스라는 설명도 나와 있어요.
자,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바로 이 안에 들어있는 거겠죠? 저는 이렇게 세 가지를 선택해서 받아봤고요. 세 개 다 목걸이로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것도 바로 이 세 가지 목걸이 제품입니다.
첫 번째는 타원형 펜던트에 아주 조그만 큐빅이 3개 박혀있는 목걸이에요. 되게 깔끔하고 심플해 보이는 디자인이라서 선택을 했는데 실제로 해보면은 좀 고급스러운 느낌도 나고 캐주얼한 룩에도 다 잘 어울려요. 두 번째는 제가 제일 많이 하고 다닌 블랙 오닉스 원석 목걸이인데요. 제가 예전부터 이런 까만색 원석 목걸이를 정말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디자인이 적당히 빈티지하면서 과하지 않은데 딱 포인트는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데일리하게 착용할 때 은근히 손이 많이 가는 목걸이입니다. 세 번째는 이 두 가지 목걸이가 세트로 된 하나의 목걸이인데요. 파란색 비즈 목걸이를 짧게 착용을 하고 진주를 그거보다 조금 더 길게 착용하는 방식이에요. 일단 따로따로 되어 있어서 활용도가 되게 높아요.
또 이게 좋은 점이 보통은 저희가 주얼리를 사면 이런 파우치를 주진 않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아시죠? 여기 들어있는 이 종이. 보통 여기에 달려있는 귀걸이나 목걸이나 이런 거 하고 그냥 얘는 버려버리거든요. 근데 안나루이사는 이런 파우치를 주니까 나중에 꼈다가 하기 싫을 때는 여기다 넣어서 보관하기도 편하고 특히 여행 갈 때 내가 끼고 싶은 목걸이나 귀걸이들 다 여기 싹 다 넣어서 이것만 들고 가면 되니까 정말 편할 것 같아요. 짱! 두 번째는 바로 다이애그널입니다. 여러분, 사실 제가 더블유컨셉 정말 중독자거든요. 제가 정말 <laughs> 시간 날 때마다 핸드폰 어플로 더블유컨셉을 보는 게 제 취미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이 보는데 이번에 다이애그널 FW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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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스타일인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한남동에 있는 쇼룸까지 갔다 왔습니다.
다이애그널 쇼룸은 한남동에 위치해 있는데요.
가보니까 FW 신상들을 다 볼 수 있었어요. 진짜 이날 여기 있는 거 다 사고 싶었는데 진짜 꾹 참았어요. 이 니트도 너무 예뻤고 이거 검은색도 진짜 너무 예뻤는데 여러 가지 중에서 고민을 하다가 저는 결국에 이 크롭 가디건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쇼룸에서 사가지고 온 제품이 바로 이 니트 가디건입니다. 여러분, 이게 일단 색깔이 네이비 색깔이잖아요. 그래서 어떤 옷이든 휘뚜루마뚜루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가디건이니까 어디든지 입을 수 있잖아요. 뭐 겨울에는 이것만 입고 다녀도 되고, 그리고 요즘같이 별로 춥지 않은 날에는 그냥 이것만 입고 돌아다녀도 따뜻해요. 그리고 또 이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짧아요. 이게 그냥 가디건이 아니라 크롭 가디건이에요. 그래서 이게 진짜 실제로 입으면 딱 여기까지 와요. 근데 그만큼 상체가 짧아 보이고 그만큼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요즘에 그냥 안에 하얀색 반팔티 같은 거 안에 하나 입고 이것만 걸치고 밖에 나가기도 하고요. 아니면 까만색 나시티 같은 거 딱 달라붙게 입고 얘만 걸치고 밖에 잘 돌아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제가 정말 잘 입고 다니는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추천! 다음에 보여드릴 것도 바로 옷인데요. 제가 지금보다 추워지기 조금 더 전에 한 초가을쯤에 정말 슬랙스 유목민이었어요. 사실 가을에는 청바지보다는 셔츠에 슬랙스 입고 싶은 거 다들 아시죠? 근데 저는 일단 키가 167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키가 좀 있다 보니까 기장이 무조건 길어야 돼요. 기장이 길고 그리고 좀 와이드한 핏의 슬랙스를 찾다 보니까 그런 조건을 만족시키는 슬랙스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W 컨셉을 정말 엄청 뒤졌는데 그러다가 이 브랜드를 알게 됐어요.
바로 아헤라는 브랜드인데요. 진짜 여기가 바지 맛집이에요. 일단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바지 기장이 좀 길어요. 이렇게 굽이 좀 있는 에어포스를 신었을 때도 예쁘게 딱 떨어지는 기장이에요. 근데 저는 그런 질질핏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정말 만족하고 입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진짜 제가 입던 바지를 실제로 가져온 건데 이게 소재가 이렇게 찰랑찰랑하고 약간 만져보면 조금 빳빳한 감이 있어요. 그래서 입기가 정말 편해요. 여기 보시면 여기에 핀턱이 이렇게 두 개가 잡혀 있잖아요. 그래서 셔츠에 입으면 이게 또 포멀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제가 이거를 얼마나 많이 입고 다니냐면 이게 지금 그레이 색상인데 이거를 샀다가 입어보고 진짜 핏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디자인에 똑같은 바지를 색깔만 다르게 검정색으로 해서 검정색 바지를 또 하나 추가로 구매했습니다. 진짜 그만큼 좋아요. 그래서 저처럼 키 크신 분들한테 정말로 추천하는 브랜드입니다. 저는 이 브랜드 이제 앞으로 쭉 사서 여기서 바지 많이 사서 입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제가 요즘에 정말 정말 잘 입고 있는, 정말 제가 이 아헤 바지만큼 잘 입고 있는 옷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문선이라는 브랜드 제품입니다. 자, 이게 이렇게 바라클라바랑 니트를 합친 약간 후드티처럼 나온 니트 제품인데, 그래서 이게 입으면 정말 따뜻하고 약간 키치한 느낌도 동시에 줄 수 있어요. 제가 평소에 이렇게 톤 다운된 차분한 하늘색을 정말 좋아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이라고 하면 이 색깔을 말할 정도로 이런 하늘색을 좋아하는데, 이런 하늘색에 또 이런 바라클라바가 달려있고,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 제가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바로 여기 팔 부분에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나 있어요. 이 구멍이 뭐냐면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딱 이렇게 빼서 입는 그런 디자인이거든요. 그래서 얘를 입으면 엄지손가락이 이렇게 나오니까 손등까지 이렇게 니트가 올라오는 그런 디자인인 거예요. 또 제가 이런 디테일 너무너무 좋아하는 디테일이라서 정말 삼박자를 다 갖춘 그런 예쁜 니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요즘에 이거를 정말 많이 입고 있어요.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에 이렇게 지퍼가 달려있어요. 요즘에 또 이렇게 니트에 지퍼가 달려있는 반집업 니트 형태 여러분 다 아시죠? 그래서 얘도 얘만 입지 않고 여기 안에 반팔티 같은 거 하나 입고 얘를 쭉 내려서 편하게 입을 수도 있는 그런 예쁜 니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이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색깔도 너무 예쁘고 정말 강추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건 여기 있는 이 귀여운 가방인데요. 바로 질바이 질 스튜어트입니다.
질바이질 스튜어트는 뉴욕에 기반한 질 스튜어트 브랜드의 세컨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조금 더 데일리하면서 영하고 캐주얼한 분위기를 갖고 있는 브랜드예요. 이렇게 무신사나 더블유컨셉, 29cm에도 입점되어 있어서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여러분, 사실 제가 이번에 이 질바이질스튜어트 브랜드의 서포터즈가 되었어요. 와! 그래서 이제 종종 이렇게 앞으로 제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채널에서 질바이질스튜어트 브랜드 제품들을 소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인스타그램도 많이 놀러오세요.
그래서 얼마 전엔 서포터즈 첫 번째 발대식에 직접 다녀왔는데요. 근데 진짜 감동인 게 브랜드 측에서 이렇게 개인당 하나씩 선물을 다 챙겨주셨어요.
발대식에서 주신 선물이 바로 짜잔! 이 머플러입니다. 이 머플러가 지금 눈으로만 봐도 굉장히 따뜻해 보이죠? 실제로 만져봐도 굉장히 두툼해요. 굉장히 두툼하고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이게 여러분 원단이 모 100%로 만들어진 머플러예요. 그래서 한겨울에도 그냥 패딩 입고 이것만 걸치고 나가도 정말 따뜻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발대식에서 주신 거 말고도 제가 직접 선택해서 제품을 받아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도 짜잔! 이 아모라인 숄더백 바이올렛 색상을 골라서 받아봤습니다. 이게 일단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게 진한 보라색이 아니라 약간 톤 다운된 보라색이어서 어떤 룩의 옷을 입어도 되게 편하게 들 수 있어요. 그리고 요즘에는 사실 약간 큰 가방보다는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미니백이 되게 많이 나오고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질바이질스튜어트에서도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가방을 찾아볼 수 있어요. 이게 딱 어깨에 걸치고 다니기 좋을 만한 사이즈라서 이렇게 딱 걸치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
가방 내부는 이렇게 천으로 되어 있고요. 작은 주머니도 이렇게 두 개나 달려있어서 수납하기에 편해요.
여러분, 이 가방에 포인트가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여기! 이 가방의 옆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하트 모양이 있는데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트 모양이 있어서 약간 가방을 들면은 하이틴 걸 같은 느낌도 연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가방을 들었을 때 이렇게 앞부분에서 보니까 이 하트 모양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와요. 이렇게 들면은 키치하면서 하이틴 걸 같은 느낌도 동시에 줄 수 있는 그런 가방입니다. 제가 지금 하이틴 걸 같은 느낌을 내느라 집에 있는 머리띠를 써봤는데 어떤가요, 여러분? 하이틴 걸 같나요? 아무튼 여러분, 제가 요즘에 여기저기 이 가방을 많이 들고 나가보고 있는데요. 정말 들고 다닐수록 더 만족하고 있는 그런 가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이 질바이질스튜어트 가방 정말 추천합니다. 자, 제가 오늘 이렇게 준비한 건 여기까지인데요. 어떠셨나요? 이것들 중에 혹시 여러분들 마음에도 드는 게 있었나요? 꼭 하나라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목걸이 궁금하시다면 링크 걸어둘 테니까 클릭하셔서 마음에 드시는 거 있는지 골라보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